예, 안녕하세요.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잠시 후 월요일부터 이제 기다리셨던 블라썸 메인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요. 메인 이벤트 때는 이제 지금까지 확보했던 할인 코드 아니면 카드 할인 전부 다 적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원마트도 상시 할인 진행이 되고 있고 할인율 높은 할인 코드부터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안내해드렸던 할인 코드에 이제 일부 할인 코드를 추가했으니까 금액대별로 이렇게 참고하셔서 필요할 때 사용하시기 바라겠고, 할인 코드 중에 케이알에이피 공지글로 올려놓긴 했는데 아마 얘가 다운로드 쿠폰 같으니까 빵빵시 되자마자 확인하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용 앱에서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 빵빵시 되자마자 방문하시면 이벤트 페이지에 이렇게 지금 받기 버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나오는 것처럼 알리 메인 주소니까 예, 방문하셔서 기다리고 계셨다가 빵빵시 됐을 때 화면 갱신하셔서 다운로드 여기 지금 받기 있는 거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알리 앱 바로 시작하시면 어디든 이런 배너들이 나올 거니까 참고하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얘가 다운로드 쿠폰으로 안 나오고 할인 코드 복사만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빵빵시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금 받기라고 표시가 되는 거 봐서는 다운로드일 확률이 높습니다. 보통은 사전 이벤트 기간에만 나오는데 요즘에 메인 이벤트 때도 이렇게 좀 나오고 있긴 해서 기다리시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받기로 받으셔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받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만약에 지금 이 케이알에이피로 시작하는 시리즈 쿠폰들이 다운로드 쿠폰이라고 하시면 금액 좀 비싼 제품, 지금 최대 할인이 오백육십구 달러니까 오백육십구 달러가 넘는 제품들 뭐 장바구니에 여러 개 담으시든 오백육십구 달러가 넘도록 대기하고 계셨다가 빵빵시 되자마자 여기는 할인 코드들 케이알에이피 일부터 시작해서 쭉 차례대로 할인코드 적용하는 이 화면에 가셔서 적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아무래도 할인코드가 가장 높은 할인코드가 먼저 소진이 되기 때문에 거꾸로 케이알에이피 공육부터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받기 같은 경우도 제일 높은 애를 기다리고 계셨다가 빵빵시 됐을 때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얘는 앱에서 하셔도 되고 피씨에서 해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할인코드 입력은 피씨가 조금 더 빠르니까 피씨에서 대기하셨다가 특정 상품 금액군에 가셔가지고 할인코드 적용하고 다른 할인코드 넣고 적용하고 다음 할인코드 넣고 적용하고 이런 식으로 쭉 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조회하는 쪽 my page에 가셔서 할인코드 목록이 혹시 다운로드 됐는지 확인해 보셔서 다운로드 돼 있으면 얘가 다운로드 쿠폰으로 나오는 거고요. 해당 할인코드는 본인 고정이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안에는 항상 본인한테 귀속돼 있어서 언제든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가 아닌 다른 할인코드 먼저 좀 사용하시고, 아무래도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할인율 높은 할인 코드가 조금 더 빨리 소진되기 때문에 구매하실 제품들은 미리미리 장바구니 담아 놓으셨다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나머지 내용들은 지난 영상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간단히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알리 이벤트 기간 동안에만 여기 있는 할인 코드를 사용 가능하고, 여기 있는 코드당 한 번씩만 사용 가능합니다. 만약에 위에 있는 코드 한번 사용하셨으면 동일하게 이 달러 할인 받고 싶으시면 남은 코드 중에 하나 사용하셔야 하는데, 얘들은 다 선착순이기 때문에 계정당 한 번만 쓸 수 있어서 좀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고, 할인 코드는 지금까지는 밑에 있는 할인율 높은 코드들, 여기 있는 코드는 국내 발송이든 해외 발송이든 상관없이 전체 모든 상품에 적용 가능하다 보니까 국내 제품 위주로 구매하실 때 여기 있는 코드들이 좀 많이 소진되다 보니까 할인율 높은 코드부터 빨리 소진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할인 코드는 단품 제품이 아니라 최종 결제하는 금액 기준으로 해서 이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할인 코드는 할인하기 전 금액 기준으로 할인 코드가 먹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송비를 제외한 금액이 할인 금액 구간이고요. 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모든 상품에 적용 가능한 카드 할인이 있고 해외에만 적용 가능한 카드 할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스페이 같은 경우는 국내 발송이든 해외 직구든 상관없이 모든 상품에 적용 가능한 대신에 오 달러만 할인이 되고요. 국내 발송이 아닌 그 외 해외에서 발송되는 제품에는 여기 있는 할인 이 카드들을 사용하시면 그 십오 달러씩 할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이 카드 할인도 카드사별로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주문한 뒤에 주문 취소하셔도 카드는 사용한 걸로 간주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은 할인 코드가 다 적용이 되고 나서 최종 결제 예정 금액 기준으로 배송비를 제외한 금액이 카드 할인 금액을 만족하면 해당 할인이 금액이 카드가 할인이 되고요. 할인은 실시간으로 바로 즉시 할인이 되기 때문에 할인 내역 확인해 보시면 즉시 할인 또는 결제 할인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적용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난 뒤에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메인 이벤트 페이지고 여기는 이제 다양한 이벤트 페이지로 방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폰 센터는 사전 이벤트 시작하고 바로 링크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도 쿠폰 센터가 나왔으니까 메가 쿠폰하고 오십 퍼센트 쿠폰들은 좀 적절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베스트셀러나 뭐 빅세이브나들도 기존 링크랑 동일하고요. 천억 페스타에 나오거나 아니면은 국내 발송 요 두 개가 이제 앞에 설명드렸던 한국 발송이고, 여기는 토스페이 말고는 카드 할인은 적용 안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억 페스타 같은 경우도 앞에 나오는 선착순 딜 같은 경우가 이제 방, 앱에서 얘는 앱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앱에서 이 링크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알리 앱에서 천억 페스타 들어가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타임 딜 선택하시면 오전 열 시, 오후 열 시에 진행되는 타임딜 이벤트 참여 가능하고요. 요즘에는 상품들이 딱히 좋은 게 나오진 않는데 얘도 적절히 확인하시고, 타임딜 제품 같은 경우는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이 적용이 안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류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포인트로 할인은 적용 가능하던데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꽁돈대첩 같은 경우도 상시 이벤트고, 상단에 나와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카드나 할인 코드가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원마트도 이벤트 기간에 나와 있는 할인율 높은 쪽들도 좀 적절히 살펴보시고, 그 외 제품들도 가격대가 매번 바뀌긴 하니까 적절히 참고하셔서 평소 본인이 알던 가격보다 저렴하다 싶으시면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패션 페이지도 상시 이벤트 페이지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고요. 레이저 각인기는 조금 간만에 잠깐 시간 내서 좀 찾아봤는데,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한 투트리 정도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좀 많이 이용을 하고, 가격 대비 관세가 안 나오는 면세 제품 정도 선에서는 티티에스 오십오 정도 프로 요 제품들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일단 추가해놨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이 제품도 지금 판매는 백육십구 달러에 판매는 되는데 이벤트 시작해서 빵팟이 되면 백오십삼 점 구팔 달러 정도에 아마 판매 예정이고, 앞에 소개드렸던 할인 코드들 이용하셔서 카드 할인 받으시고, 본인이 보유한 코인이 있다 그러시면 코인 할인까지 해서 삼 달러 적용받으면 앞에 있는 할인 코드로 십오, 결제 할인, 카드 할인으로 십오, 코인 삼 달러 해가지고 최종 백십구 달러 정도에 구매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딱히 뭐 시간이 없어서 찾아보진 않았으니까 적절히 뭐 기존 글들 참고하셔서 필요한 제품 있으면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질문 남겨놓으시면 시간 될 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